바이러스 전염 속도가 너무 빨라서 어, 우리 그 무료 급식을 오늘까지만 하고 어, 급식 내일부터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 뭐 이렇게 법당 문을 닫을 거냐? <laughs> 그러진 않을 거고요. 다행히 우리는 좀 넓어요. 이렇게 가까이 앉지 마시고요. <laughs> 너무 가까이 앉고 서로 막 음, 문지르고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아무리 좋아도 이제 눈만 마주치고 인사만 잘하고, 음, 그, 어, 비말 형태로 이렇게 전염되는 거니까요. 침, 침, 손만 잘 씻고 마스크만 잘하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대신에 이제 이렇게 어디에 이렇게 침이 묻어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누, 엘리베이터 그, 그 누르는 거 이것도 이제 그 거기에 묻어 있을 수도 있고, 문 열고 들어갈 때 그 문에도 이제 묻을 수도 있고, 공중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문 열고, 어, 이 공중 화장실 갔는데 손 씻으려고 이렇게 수-, 수도꼭지를 눌렀는데 거기에 <laughs> 뭐 정말 어디에 뭐가 붙어 있는지, 코로나가 붙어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제 내 것은 내가 지킨다 라고. 그렇다고 내가 들지도 않았는데 자가격리한다고 혼자 집에서 나오지도 않는다. 아, 그런 병 들어요. 다른 병 들어요. <laughs> 사람은 이제 활동을 해야지, 예, 활기가 있고 면역력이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병에 대해서 근심하는 것도 면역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 그 병에 대해서 근심, 그 자가격리하고 무조건 마스크 꼭 쓰고 다니고 다 예의주시하고 다니고 막 경계를 또 피하고 이렇게 하면 안 들릴까, 안 들릴 거라는데, 그러면 면역력이 약해져서 다른 병에 <laughs> 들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활보하고 다니면 또 안 되겠죠. 우리, 우리 저 대구의 삼십일 번 환자께서 활보하고 다니셔가지고 <laughs> 아프신데도 불구하고 병원 갔다가 교회 갔다가 병원 갔다가 교회 갔다가 그러셔가지고 이제 그 있는 그런 이렇게 종종 제가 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머리가 좀 찌끈하고 열이 좀 있는 것 같다 하면 스스로 자가격리하시고 <laughs> 설사 내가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는 코로나 아니더라도 다른 바이러스에 늘 노출돼 있어요. 우리 선방에 살면 선방에 한 이십 명, 삼십 명씩 이렇게 이런 공간에 다 같이 이제 하루 열 시간 가까이, 열 시간 넘어 이렇게 같이 앉아가지고 좌선을 하거든요. 한 사람이 감기 걸리면 쪼로록 해가지고 삼십 명이 다 감기 걸려. 그렇게 이렇게 그런 경우가 종종 많아요. 감기도 바이러스니까 좀 센 바이러스가 인플루엔자고요. 보통 우리가 한 이백, 이백 개 정도의 바이러스가 막 돌아다녀요.
에, 그 중에 내가 면역력이 약하면 그 바이러스가 내 몸에 침투되고, 그래서 그걸 극복을 한다고 이긴다고 싸우다가 열이 나고 며칠 지나서 이제 저절로 이렇게 내가 승리해서 멀쩡하게 돌아다니고 그러는데, 예, 인플루엔자는 특히 센 거죠. 인플루엔자는 A형, B형, C형 또 변종이 많거든. 인플루엔자는. 그런 너무 세서 어, 거의 뭐 죽을, 죽음을 경험한대. 사람들이 인플루엔자 들면 역시 독감이거든요. 독감. 사실 지금 코로나보다는 그게 더 위험하긴 해요. 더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죽으니까요. 그렇지만 이 코로나는 또 신종이고 또 동물에서 넘어온 바이러스고 이러기 때문에 뭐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니까 어쨌든 이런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과민 반응이라 할 수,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해서 보건 위생에 대해서 사람들이 또 어, 이렇게 그 인식을 갖게 하는 건 좋은 거죠. 이런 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더 깨끗하게 손도 잘 씻고 몸도 잘 씻고 또 먹는 것도 좀 위생적으로 하고 그렇게 하는 거는 우리가 코로나가 이 세상에 와서 우리를 교육시키는 걸 할 수 있고요. 또 내가 왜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돼? 이런 거에 대해서도 내가 그 코로나에 들지 않기 위해서, 내가 감기에 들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인플루엔자에 들지 않기 위해서 손도 자주 씻고 마스크를 하고 다니고 이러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마스크를 쓰고, 내가 손을 자주 씻고, 내가 이렇게 그, 어, 마스크하고 손 자주 씻고 손, 얼굴에 손 대지 말고, 자, 이런 것들도 역시 내가 건강해야지, 내가 행복해야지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줄 수 있잖아요. 내가 행복해야 될 이유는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요. 내가 부자가 돼야 될 이유가 뭐예요? 다른 사람을 부자로 만들어요. <laughs> 다른 사람에게 그 부를 나누기 위해서 내가 부자가 되고 싶은 거죠. 내가 건강해야 될 이유도, 내가 이렇게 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하는 것들도 에이 귀찮은데, 아유 얼마나 귀찮아요 마스크 쓰는 게 귀찮은데 아우 나 안 하고 다니. 그럴 게 아니라 어, 내가 안 쓰고 다니면 다른 사람이 병에 걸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또 주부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숟가락 같은 거 자주 삶으시고, 혹시 이제 이렇게 몰라요. 이렇게 갔다 온 밖에 나온 아들이 모르잖아. 얘가 코로나일지. <laughs> 예, 아들 들어오자마자 안고 그러지 말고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목욕탕 가! 그래서 <laughs> 목욕탕 먼저 가라고. 그래, 목욕, 목욕 먼저 시키고 그리고 나서 밥을 같이 먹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말리카라는 여인이 있는데요.
이, 본래 말리카는, 말리는 이제 자스민을 얘기해요. 자스민. 예, 그, 그, 어디요? 그 사위성? 음, 사위성, 그 코살라국, 그 사위성 그 근교에 에, 말, 화원이 있어요. 큰 부잣집이 관리하는 사원, 화원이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그 화원을 지키는 아이, 지키는 아이가 말리카예요. 말리라는 화원이니까, 꽃으로 된 거니까 거기를 지킨다 해서 말리카라고 그랬어요. 그 아이가 점점 성장하는데 정말 못생기고요. 정말 빼빼하고요. 어, 이제 그 부모님 때부터 계속 노예 비슷하게 살았기 때문에 참 천민이에요. 에, 그렇지만 마음만 하는 착한 말리카. 어, 자기 집에서 화원을 관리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가고 있, 이렇게 가고 있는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 살고 왜 이렇게 천하게 살고 그러지? 그렇게 하고 있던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거든요. 밥을 먹어야 되니까 화원에 가가지고 그때 지나가는 한 사문을 봤어요. 아, 저분은 정말 고고하고 아름답고 훌륭해 보인다. 저분에게 내가 공양을 또 올린다면 그 복으로 나도 좀 귀하게 태어나지 않겠나 라는 그런 생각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지고 가는 도시락, 그거 없으면 점심도 굶게 되는데 그거를 그 사문한테 다 이렇게 공양을 올렸어요. 스님도 야속하시지. 좀 반 좀 나눠, 반띵해서 가져가시지. 또 그걸 다 받아가지고, <laughs> 다 받아, <laughs> 다 받아가셨어요. <laughs> 말리카가 이제 공양을 하고 공양을 드리고 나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내가 뭐라도 했구나 라고 할 수, 특별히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수행자에게 공양을 올릴 수 있다라는, 올렸다라는 그것에 너무 날아갈 듯이 기쁜 거예요. 그 마음으로 화원에 가서 열심히 청소하고 있는데 어떤 부귀해 보이는 한 사람이 이 화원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 되게 저 사람은 무슨 복을 지었길래 저렇게 어, 상호도 생긴 것도 거룩히 좀 귀티가 나고 옷 입은 것도 금은보화로 주렁주렁 하고 있을까? 이야, 잘생겼다. 저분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인사 이제 깍듯하게 하고, 아유 존자님 여기로 오세요 그래가지고 발을 씻겨드릴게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발을 씻겨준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좀 안마 좀 해드릴게요. 앉으세요. 아주 안마를 아주 그 간드러지게 안마를 해드렸대요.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궁에서 사람이 왔어요. 궁에서 당신을 찾는다고. 아니, 나 잘못한 게 없는데? <laughs> 원래 관에서 누가 오면 괜히 경찰이 오면 얼마나 그 가슴 졸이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안 그런가요? 아니, 경찰이 황룡사 딱 오면 내가 잘못, 뭐 잘못했나? <laughs> 이러면서 난 딱지 그 돈 다 냈는데 이러면서 <laughs> 세금 다 냈는데. 그래, 그 괜히 놀라는 것처럼 그냥 그지만 이제 이렇게 모시고 가야 된다고 가서 보니까 아니 세상에 궁중에 깊은 심처까지 가는 거예요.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빠세나디 왕인 거예요. 그 자기가 이렇게 발 씻겨주고 안마해줬던 분이 빠세나디 왕인 거예요. 그 왕이 그 여인이 못생기고 막 이렇게 좀 못나고 그랬지만 너무 인상적이었던 거야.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발을 씻겨줘. 자기를 모르는 듯이 막 그러더라고. 어, 발을 씻겨주지, 안마를 해주지, 물, 목마르면 물 갖다 주지, 말하지 않아도 다 하는 거야. 그럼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그 화원의 주인한테, 그 화원의 주인은 워낙 바쁘니까 서로 아는 사이예요. 거기에 있는 그 여인을 내가 갖고 싶다 해가지고 돈을 잔뜩 주고 열 배의 돈을 주고 사, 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데리고, 궁으로 데리고 와서요. 어, 데리고 와서 보니까 역시 못생겼어. 하지만 마음에는 들어. 왜 못생겨도 마음에 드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궁에 있는 여러 이제 상궁들한테 이 사람을 교육시켜라. 이, 이, 그 내가 왕비로 만들고 싶다 해서 교육을 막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정실 부인을 뽑는 그런, 음, 자리를 가져요. 아직 정실 부인이 없었는가 봐. 정실 부인을 뽑는 자리를 갔는데 한 오백 명의 후보가 슉 나타나. 오백 명의 아리따운 여인들이 쭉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해가지고 쭉 이렇게 <laughs> 빠세나디 왕은 이렇게 그 중에 가장 돋보이는 사람이 말리카였던 거예요. 생긴 거랑 관계없이 이렇게 제일 그 지혜롭고, 어, 마음에 들게 하니까요. 그래 말리카가 이제 정실 부인이 되고 그래요. 어, 부-, 이렇게 왕비로 이렇게 있다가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천하게 또 태어나고 운명이 역전이 돼서 화원에서 그 꽃을 가꾸던 노예였는데 지금 이렇게 됐을까? 혹시라도 내가 처음에 그, 그날 공양을 올린 사문 스님에게 공양을 올렸던 그 공덕으로 그런 게 아닐까? 해서 옆에 있는 궁녀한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문에게 공양을 드렸다. 그래서 그 공덕으로 이렇게 된 것 같다라고 하니까 그 상궁이 깜짝 놀라면서 내가 그분을 아는 것 같은데요?
누구겠어요? <laughs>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호프잖아. 우리의 호프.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이셨던, 아마 그 석가모니 부처님 같아요. 그래서 그 상궁이 모시고 가가지고 보니까 하, 정말 석가모니 부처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 앞에 나아가서 쓰, 쓰, 부처님께 올린 공양으로 이렇게 됐다고. 사람은 어떻게, 에, 어떻게, 어떻게 하면 천하게 태어나고 어떻게 하면 귀하게 태어나는지에 대해서 여쭤보고요. 부처님은 어, 이제 착하게 살고 남을 돕고 늘 상냥하고 친절하고 자비심이 넘치면 또 삼복께 늘 공양을 하면 복을 지었기 때문에 귀하게 태어나고, 그렇지 않으면 어, 천하게 태어난다라고 인과 법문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주 정숙한 이 말리카는 굉장히 이제 심신이 막 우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불법에 더 귀의하고 그 다음부터는 계율을 철저히 지키면서 그랬잖아요. 엊그저께 빠세나디 왕의 비행에 대해서 막 얘기했잖아요. 막 이렇게 이상한, 이상한 여자에게 꽂혀가지고 막 이렇게 그 남자를 막 거의 죽이려고 하고 막 스스로 이상한 죄를 지내려고 했던 이야기. 그 말린 게 또 말리카잖아요. 말리카가 자기 부, 왕에게 부왕이시여 그렇게 하면 뭐 이렇게 설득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 말리카는 에, 빠세나디 왕에게 아주 훌륭한 옆에서 내조이면서 조언자이면서도 또 부처님, 부처님 법, 법으로 있게 해주는 훌륭한 그런 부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이렇게 이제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면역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위생, 개인 위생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것은 면역력 강화가 더 중요하겠죠. 면역력이 좋으려면 일단 행복해야 돼요. 내가 기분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행복한 일을 하셔야 돼, 여러분들이. 행복한 일은 뭐겠어요? 기도하러 <laughs> 다니는 거죠. <laughs> 우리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절에 한번 왔다 가면 기운을 받아가요. 어, 또 이렇게 절에 한번 왔다 가면 이게 역마살이거든요. 역마살. 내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 움직여야지 살이 그 살이 끊기고 또 기, 기혈이 돌고 그래요. 움직이는 것도 나이트에 가느냐 아니면 이제 그 절같이 이렇게 공부 수행하는 곳에 오느냐, 이제 그것에 업에 따라 달라요. 아무래도 식재관이 많은, 식재가 많은 사람들은, 식신상관이 많은 이런 사람들은 나이트로 갈 거고, 그래도 늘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마음에 답답한 것이 있는 사람들은 공부하는 이런 곳에 오겠죠.
여러분들이 절에 오는 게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보면 절에 올 때를 온 거예요. 올 때를 안 오고 그냥 막 사는 사람이 너무 안타까워. 절에 이렇게 다닐 곳에 다니는 이런 사람들은 커다란 하나의 큰, 내가 손발의 비유를 했잖아요. 손을 하나 더 쓸 수 있는 거라고. 근데 절에 와야 될 사람이 절에 안 오고 수행을 하지 않고 책도 읽지 않고 법문도 안 듣고 하면 손을 하나 그냥 꽁꽁 묶고 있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위생 관리 잘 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성불하세요.